안녕하세요. 수십억 row에서 Querydsl JPA 사용하기를 발표하게 될 정산 시스템 팀 이동욱입니다. 이번 시간에 발표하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정산 시스템 DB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하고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먼저 현재 여러분들이 한 개의 주문을 발생을 시키면 정산 시스템 DB에는 한 개의 주문 정보와 n개의 결제 정보, 그리고 0개에서 n개까지의 할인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몇 년간의 시간이 지나서 현재 정산 시스템 DB에는 10억 건 이상이 되는 주문 테이블 정보와 13억 건 이상의 결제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전달드릴 내용은 적재된 데이터가 1000만 건에서 10억 건까지 되는 과정에서 얻은 Querydsl JPA 개선 팁입니다. 아무래도 Querydsl JPA가 주력이기 때문에 이 발표를 들으실 분들께서는 현업에서 JPA나 Querydsl JPA를 쓰고 계신 분들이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MySQL이나 ORM에 대해서 조금의 지식만 있다 하더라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발표라고 생각합니다. 테스트 환경은 자바 1.8과 QuerydsL 4.2 버전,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의 경우에는 Aurora MySQL 5.6 버전을 사용을 할 건데요. 이 버전에 대해서 제가 명시적으로 말씀드린 이유는 MySQL 5.6에서는 index condition pushdown과 subquery의 최적화가 있었습니다. 즉, 이번 시간에 나온 결과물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버전이 5.5거나 5.7이면 조금 상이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요. QuerydsL의 경우에는 버전별로 문법 변화가 많았기 때문에 버전별로 차이가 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발표할 내용은 총 4가지 카테고리이고요. 첫 번째로 워밍업을 먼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워밍업에 대해서는 상속과 구현을 사용하지 않는 것에 대한 내용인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QuerydsL을 사용한다고 하면 그림처럼 JPA repository를 상속을 받되 이제 repository custom이라고 하는 별도의 인터페이스를 추가적으로 상속을 받습니다. 그리고 해당 인터페이스의 구현체인 implement 이제 repository가 필요한데요. 매번 이렇게 인터페이스와 impl 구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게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드실 때면 QueryDSL support를 상속받은 구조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역시 슈퍼 생성자의 entity를 매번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걸 할 때마다 불편하다는 생각을 계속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꼭 무언가를 상속이나 구현받지 않더라도, 꼭 특정 entity를 지정하지 않더라도 QuerydsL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찾아본 방법은 JPA Query Factory만 있다면 QuerydsL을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태까지 상속이나 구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셨겠지만 실제로 QuerydsL을 사용할 때 있어서는 JPA Query Factory만 있기 때문에 JPA Query Factory만 여러분들이 생성자 주입을 받으셔서 사용하시면은 QuerydsL에 대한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 사용하셨던 상속 구현 구조를 전부 다 제거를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동적 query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반적으로 동적 query를 사용할 때면 우리가 Boolean builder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Boolean builder를 사용한다고 해서 기능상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데요. 대신에 어떤 query인지 예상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 예제로 보여드린 그림에서는 if문이 3개뿐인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셔야 될 column이 5개 혹은 7개 정도가 된다면 이 if문만으로 한 화면을 다 차지하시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떤 query인지 예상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동적 query는 Boolean expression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Boolean expression 특징이라고 한다면 method로 만들어서 해당 값이 null로 return이 될 경우 조건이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null 반환이 되는 경우 자동으로 조건이 된다라는 이 기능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 더 명시적으로 알 수 있는 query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조건이 null이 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조건문이 다 삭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점에 대해서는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워밍업, 이제 우리 QuerydsL을 조금 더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select절에 관련된 성능 개선 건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일 먼저 이야기 드릴 것은요, QuerydsL에서 exist를 금지하는 것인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은 이제 SQL 기준으로 해서 exist와 count query에 대한 성능을 비교를 한 거예요. 2500만 건 기준으로 SQL에 exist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2초 정도의 시간이 걸리지만 count query로 비교를 하실 경우 5초 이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어떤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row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exist의 경우에는 첫 번째 값이 발견되는 순간 query가 종료되는 데 비해서 카운터의 경우에는 첫 번째 게 발견된다 하더라도 끝까지 모든 조건들을 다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성능이 느리게 되는데요. 이건 스캔 대상이 앞에 있을수록 더 심하게 차이가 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exist는 발견하는 순간 query가 끝나기 때문에 첫 번째 데이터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성능 차이가 계속 날 수밖에 없어요. 누가 봐도 exist가 아무래도 데이터가 있냐 없냐를 체크할 때 가장 좋은 성능을 낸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QuerydsL의 exist는 실제로는 SQL의 exist를 사용하지 않고 카운트를 사용해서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금 전까지 보았던 성능상 이슈가 되는 그 count query를 통해서 exist가 실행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게 문제가 있으니 우리가 한번 exist로 바꿔보려고 하는데요. 바꾸고 싶어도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Querydsl JPA의 근간이 되는 JPAQL이 from 없이는 query를 생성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즉, select exist 하고 하위에 우리가 이제 select query를 만드는 방식이 JPQL에서 공식적으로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exist가 빠른 이유를 다시 한번 상기를 해보면 조건에 해당하는 row가 한 개만 찾으면 바로 query를 종료한다라는 이 기능을 우리가 한번 직접 구현을 해보게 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limit 1로 조회를 제한하는 것이에요. 조회 결과물이 앞에 것까지 다 동일하고 뒤에서 마지막에 limit 1로 딱 한 건만 찾으면 바로 query를 종료하는 방식을 선택을 합니다. 이때 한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조회 결과에 대해서 0보다 크냐 아니냐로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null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조회 결과가 없으면 0이 반환되는 게 아니라 null이 반환되기 때문에 null이냐 아니냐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마지막 조건을 넣어주시면 exist와 거의 동일한 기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기능을 가지고 성능 테스트를 해보시면요. SQL exist의 결과와 Querydsl limit로 만든 결과가 성능상 큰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Querydsl exist를 사용하실 때면 그 exist를 직접 사용하시기보다는 후에서 limit 1로 한번 기능을 만들어 보시면 실제로 SQL exist와 거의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이제 cross join 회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join을 맺을 때 cross join이 성능상 잘 나오지 않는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은 cross join 같은 경우에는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성능이 좋을 수가 없어요. 물론 일부의 DB에 관해서는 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최적화가 되지만 모든 DB가 혹은 모든 버전에 대해서 이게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cross join은 피하는 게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때 이제 묵시적 join이라고 해서 QueryDSL이나 혹은 JPA를 사용하시다 보면 실질적으로 join문을 쓰지 않더라도 where문에서 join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선언하시게 되면은 기능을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는데요. 이때 묵시적 join을 사용하시게 될 경우 cross join이 발생하는 것을 로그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최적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굳이 DB가 해주길 기다릴 필요는 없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방법에 대해서 JPQL이나 혹은 QueryDSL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더라도 실제로 Spring Data JPA를 사용하도 동일하게 이슈가 발생합니다. 이거는 Hibernate 자체가 이슈가 있기 때문에 발생하기 때문에 Spring Data JPA를 쓰시던 Querydsl JPA를 쓰시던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동일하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피해야 될 문제인데요. 이걸 피하는 방법은 가장 간단합니다. 명시적 join을 선언하시면 그게 inner join으로 발생을 해요. 명시적 join을 하면은 실제 join문을 작성하시고 alias로 해당 entity를 선언을 해주시면 그건 명시적 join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뭐 outer join이나 inner join처럼 내가 원하는 그 해당 join으로 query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entity보다는 DTO를 우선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많은 분들이 JPA를 사용하실 때 무조건 entity를 써야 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JPA와 entity는 동일선상에 두는 게 아니고 entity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 뿐인데 무조건 entity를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한번 그게 아니라 DTO를 쓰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Entity를 조회하면 다음과 같은 단점이 있어요. Hibernate 1차, 2차 캐시 같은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불필요한 column들이 모두 다 조회가 되거나 one-to-one에서 N 플러스 1 query가 터지는 문제 등이 있습니다. one-to-one에서의 N 플러스 1 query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따가 설명을 자세하게 드릴 건데요. 어찌됐든 내가 필요한 건 API나 admin에서 내릴 단순한 조회 기능인데도 성능 이슈가 될 만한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모든 기능들이 다 필요한 게 아님에도 우리가 entity가 조회가 되면 이 모든 이제 부가적인 옵션들이 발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그래서 실제로는 entity와 DTO 조회에 대해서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entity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entity 당연히 조회가 필요할 거고요. 고강도의 성능 개선이나 대량의 데이터가 조회가 필요한 경우에는 DTO를 조회하는 게 오히려 성능상 이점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entity보다 DTO를 사용할 수 있는데 좀 더 개선된 방법이 없을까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첫 번째로는 조회 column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book no라는 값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이에요. 이미 선언된 값인 거죠. 근데 이거를 이미 알고 있는 값임에도 불구하고 select 절에 굳이 선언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as 표현식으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뭐 as number 혹은 as string 같은 값으로 이미 알고 있는 값들은 그걸로 대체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as column으로 선언된 부분에 대해서는 select 절에서 제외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DB를 통해서 조회되는 값은 10개였던 것이 3개, 4개로 줄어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이제 select 칼럼에 entity를 자제하는 방식인데요. select 칼럼에 entity를 선언하시게 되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add bond와 연결될 customer가 조회가 필요할 때 이제 customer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entity를 조회를 하게 됩니다. 이제 이 기능에 대해서는 현재 query DSL로 조회된 결과를 신규 entity로 생성하는 기능을 위해서 필요한 코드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customer의 모든 column이 조회가 됩니다. 즉, 우리가 필요했던 것은 새로 만들게 될 add bond의 customer와 관계가 맺을 딱 아이디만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customer에 있는 모든 column들이 조회가 되는 것이죠. 당연히 필요하지 않은 column까지 모두가 조회가 되는 것인데요. 이제 두 번째 문제로 customer와 one-to-one 관계인 샵이 또 매 건마다 조회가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이게 왜 문제가 발생하냐면 one-to-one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lazy loading이 안 됩니다. 즉, 제가 customer를 조회하는 순간 그거와 one-to-one 관계인 샵은 무조건 건 건마다 customer 한 건 한 건마다 모든 건들이 조회가 되는 건데요. 이게 즉 우리가 말하는 n 플러스 1 문제입니다. 그래서 성능상 select column entity를 썼을 때 문제가 되는 이슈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기서 그럼 한 가지 의문이 드실 텐데 샵에도 만약에 one-to-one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 하는 의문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100배, 1000배의 query가 수행이 됩니다. 나는 한 방 query를 작성했는데 실제로는 n 플러스 1 query가 나가는 경우죠. 여러분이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API 요청이 딱 170만 건이 들어왔는데 DB 요청이 1억 6,700만 건이 발생을 한 케이스인데요. one-to-one이 있을 경우 혹은 select절에 entity를 선언하게 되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Entity 연관관계를 맺으려면 반대 entity가 있어야 되지 않냐라는 의문이 있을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insert 문을 새로 만들어야 할 때 충분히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인데 여기에 해결책은 연관된 entity의 save를 위해서는 반대편 entity의 ID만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우리가 entity가 필요한 게 아니라 해당 entity의 ID만 있으면 됩니다. 즉 insert query로 보면 join column에 들어갈 ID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화면에 있었던 그림을 조금 변경을 해보면 add item.customer가 아니라 add item.customer.id만 조회를 해오고요. add bond와의 관계는 new customer로 해당 id만 넣으시면 우리는 join 관계를 맺을 수가 있게 됩니다. 실제로 성능을 비교해 보시면 2,500만 건 기준으로 대략 6배 이상의 성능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ntity 조회의 경우에는 query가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필요한지 아닌지에 대해 충분히 확인을 하고 사용해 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서 추가적인 또 문제가 distinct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distinct가 있을 경우에는 customer의 column까지 포함해서 대상이 되기 때문에 distinct를 위한 임시 테이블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공간과 시간들 전부가 필요하기 때문에 기존 대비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확인해 보실 것은 group by 최적화인데요. 일반적으로 MySQL에서는 group by를 실행을 하면 file sort가 필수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물론 이건 해당 query가 인덱스를 타지 않았을 경우이고요. 인덱스를 타게 되면 또 다른 결과가 나오지만 우리의 모든 group by query가 인덱스를 꼭 탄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 file sort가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MySQL에서는 order by null을 사용하면 file sort가 제거되는 이제 기능을 지원을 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QueryDSL에서는 order by null 문법을 지원하지가 않아요. 이러면 어떻게 우회를 해야 되느냐? 이 order by null을 직접적으로 우리가 구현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저희는 직접적으로 order by null이라는 문법을 가지고 있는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이제 해당 클래스를 order by 문법에 지원 넣어주시면은 해당 query가 직접적으로 order by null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성능을 비교해 보시면 group by와 order by null 간에는 성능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조금 더 계산을 한다면 정렬이 필요하더라도 조회 결과가 100건 이하라면 애플리케이션 정렬하는 것을 조금 추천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사실은 우리가 일반적인 자원의 입장에서 DB보다는 WAS의 자원이 좀 더 저렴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DB는 3대, 4대를 쓰더라도 WAS는 수십 대 혹은 수백 대를 유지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그래서 정렬이란 자원이 필요할 경우 WAS가 아무래도 DB보다는 조금 더 자원이 여유롭기 때문에 WAS에서 가능하다면 WAS에서 정렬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단 paging일 경우에는 order by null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paging이 아닌 경우에서만 사용하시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이제 covering index에서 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Covering index는 아마 이 발표를 보시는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query를 충족시키는 데 필요한 모든 column을 갖고 있는 인덱스를 이야기를 합니다. 뭐 이를테면 select나 where나 order by, group by 등에서 사용되는 모든 column이 인덱스에 포함된 형태를 이야기를 하고요. No offset과 더불어서 paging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을 이야기를 합니다. 현재 화면상 query에서는 join절 안에 있는 이 select query가 우리는 covering index를 사용한 quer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래도 paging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다들 많이 사용하시려고 하실 텐데요. 아쉽게도 JPQL에서는 from절의 subquery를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JPQL이 안 된다는 것은 QueryDSL JPA도 지원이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우리는 이 방법을 또 우회를 해야 됩니다. Cluster key인 PK를 covering index로 빠르게 조회하시고요. 그냥 select 절에 다른 column들은 없이 오로지 cluster key만 넣어서 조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조회된 PK 값을 가지고 그 PK 값만을 가진 where문을 넣어서 별도로 필요한 select column을 가지고 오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query에서는 딱 where order by limit까지는 covering index가 들어간 query로 빠르게 아이디를 조회하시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나온 10개의 값만 가지고 select 항목을 추가적으로 조회하는 두 번의 query 방식을 만드시면 Query DSL에서도 충분히 covering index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성능 차이는 얼마가 나느냐? 실제로 기존 paging에서는 26초가 걸렸던 것이 JDBC로, 즉 원래 있었던 covering index로는 0.27초가 Querydsl covering 방식으로 치면 0.58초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두 번의 query의 네트워크 차이를 제외하고는 거의 비슷한 성능을 내는 방식을 사용할 수가 있게 돼요. 자, select에 관련된 Query DSL 개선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업데이트와 insert와 관련된 성능 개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일괄 업데이트를 최적화하는 방식이에요. 우리가 보통 JPA를 쓰시다 보면 dirty checking 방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Dirty checking이 뭐냐면 transaction 내부에 있을 때 entity를 조회해서 해당 entity의 값을 바꾸면 자동으로 DB에 반영이 되는 방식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럴 경우에 만약에 1000건, 10,000건의 entity의 변경이 필요하다 하더라도 해당 entity들을 전부 다 조회해서 직접적으로 값을 변경하는 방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측에 있는 query DSL로 한 방에 업데이트 치는 방식에 비해서 성능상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보통 객체 지향을 핑계로 아무래도 성능을 좀 등한시하게 되는데 무분별한 dirty checking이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을 해봐야 되는 성능 차이가 발생을 해요. 성능 차이가 얼마가 나는지를 보시면은 실제로 2000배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이건 1만 건을 기준으로 사용을 한 것이고 단일 column을 기준으로 사용한 값인데요. 이 차이가 대상 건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큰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일괄 업데이트가 그럼 가장 좋은 방식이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일괄 업데이트에도 단점은 있습니다. 뭐냐면 Hibernate에 있는 1차 캐시와 2차 캐시가 일괄 업데이트 시에 캐시 갱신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업데이트 대상들에 대한 캐시 eviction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dirty checking이 필요한 경우는 실시간으로 비즈니스가 처리가 돼야 되거나 실시간으로 단건씩만 처리가 될 경우는 굉장히 효율적인 방식이고요. Query DSL로 일괄로 업데이트한 경우에는 대량의 데이터를 일괄로 업데이트 처리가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 Hibernate 캐시 갱신이 필요 없는 서비스에서만 Query DSL 업데이트를 조금 더 고려하시면 좋습니다. 네, 제가 앞에 발표까지 이어오면서 공통적으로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단 하나예요. JPA라고 해서 혹은 Querydsl JPA라고 해서 마술을 쓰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DB에서 query를 날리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드가 결과적으로 어떻게 query가 발생하고 그 query는 과연 성능상 어떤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진짜 필요한 entity가 아니라면 Query DSL과 DTO를 통해서 딱 필요한 항목들만 조회하고 혹은 대량으로 업데이트 하시는 방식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 발표가 마지막으로 전달드리는 말씀 같지만 사실은 하나 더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바로 bulk insert에 대한 내용인데요. JDBC에는 Rewrite Batched Statement라고 해서 insert 합치기 옵션이 있습니다. 근데 해당 옵션을 넣어도 JPA에서는 auto increment일 때 insert 합치기 옵션이 적용되지 않는데요. 이 화면에 보시는 성능 비교는 단일 entity를 1만 건을 save를 했을 때 기준인데 JPA의 merge를 사용하든 혹은 persist를 사용하든 이제 JDBC batch를 사용했을 때보다 성능 차이가 몇백 배, 몇천 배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해당 성능을 아무래도 개선하기 위해서는 JPA를 쓰시기보다는 JDBC template으로 bulk insert를 처리하는 게 좋은데 JDBC template 사용하시게 되면 문자열로 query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컴파일 체크나 코드 테이블 간의 불일치 체크 같은 type safe한 개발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 가지 고민했던 것은 이 두 가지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는 기술들을 합칠 수는 없을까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사실은 이때부터는 저희도 100% 사용하고 있는 기술은 아니고 일부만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괜찮겠다 싶으시면 사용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다 싶으면 기존에 있는 JDBC 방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type safe한 방식으로 bulk insert 처리할 수 없을까라는 고민을 다시 한번 해보기 전에 우리가 Query DSL과 Querydsl JPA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아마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발표 내내 Query DSL이라고 하지 않고 Querydsl JPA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Query DSL과 Querydsl JPA는 엄연히 다르기 때문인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Query DSL은 사실은 추상화된 최상위 계층일 뿐이고 그 하위에는 JPQL을 만들어주는 Querydsl JPA나 native SQL을 만들어주는 Querydsl SQL 같은 하위 모듈들이 또 있고 그동안 저희가 사용했던 것은 바로 Querydsl JPA인데요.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Querydsl SQL이라는 놈입니다. 보시면은 native SQL을 만들어주는 Q class framework인데요. 딱 이것만 보신다면 어? JDBC template 쓰지 않더라도 native SQL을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게 딱 끌리실 거예요. Q class 기반으로 native SQL 사용할 수 있는 Query SQL이 있다면 바로 저희가 찾던 그 라이브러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요. 여기서 드는 의문은 여태 왜 안 썼을까 하는 의문이에요. 자, Querydsl SQL을 사용하시려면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치셔야 됩니다. Querydsl SQL은 Q class를 만들 수 있는 방식이 JPA 같은 annotation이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테이블을 스캔해서 Q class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은 local PC에 DB를 설치하시고 실행하신 뒤에 Gradle Maven에 local DB를 등록을 하고 Flyway로 해당 테이블을 생성한 뒤에 Querydsl SQL plugin을 통해서 테이블을 스캔을 하시면 그때서야 SQL Q class를 생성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방식이 굉장히 번거롭다는 생각이 당연히 드실 거고요. 이걸 피하기 위해서 local DB는 너무 귀찮으니 이 만들어진 베타 DB를 이용을 하신다고 하시면 또 다른 추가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베타 DB는 저만 쓰는 DB가 아니고 혹시나 베타 DB를 QA하고 있는 과정에 신규 column이 반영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반영할 수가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JPA annotation으로 Querydsl SQL의 Q class를 생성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에 대해서 추가적인 이제 궁금증이 생기고 관련된 오픈 소스가 없는지 좀 찾아보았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EntityQL이라는 프로젝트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EntityQL 프로젝트는 컨셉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JPA entity를 기반으로, 즉 이제 annotation이죠. 해당 annotation을 기반으로 Querydsl SQL Q 클래스를 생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테이블 스캔하는 방식의 Querydsl SQL은 작업이 너무 번거롭고 annotation 기반으로 만드는 Querydsl JPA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성능상 이슈가 발생하는 insert 합치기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두 가지 문제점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Entity QL로 만들어진 Querydsl SQL 사용하시게 됐을 때 성능을 비교를 해보시면 아무래도 bulk insert, 즉 insert 합치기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아래와 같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기본적인 Q 클래스의 문법을 사용을 해서 insert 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성능을 비교해 보시면요. 단일 entity 1만 건을 save를 치는데 JPA와 Querydsl SQL insert 합치기와 성능 차이가 135배, 10만 건, 100만 건이라면 수천 배의 차이가 날 정도의 성능을 비교할 수가 있어요. 물론 one-to-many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최소 5배, 6배 이상의 성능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은 프로젝트인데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100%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단점이 명확합니다. 일단 Gradle 5 이상이 필요하고요. plugin이 아무래도 Gradle 5 이상을 지원하기 때문에 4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좀 불편한 단점인데 annotation에 name이 전부 다 들어가야 됩니다. 즉 이제 annotation column이나 annotation 테이블에 name 값을 다 넣어 주셔야지만 테이블의 정보를 알 수가 있고요. 기본형 타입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즉 int나 double, boolean 같은 타입을 사용할 수가 없고요. 모든 column은 다 wrapper class 타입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Entity QL이 Querydsl SQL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Querydsl SQL이 얼마나 발전했느냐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 Querydsl SQL이 개선되지 못해서 불필요한 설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embedded annotation 지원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큰 단점입니다. Embedded annotation에 통한 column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embedded annotation을 사용하시고 계셨던 entity에서는 일단 Entity QL을 못 쓰고요. 다만 다행히도 join column은 지원하기 때문에 join column에 대해서는 다행히 이제 Entity QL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큰 단점이 Querydsl SQL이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annotation column의 name으로 insert query를 만들 수가 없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은 클래스 기반으로 우리가 한방 insert query를 만들려고 하면 annotation column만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annotation column용 mapper가 별도로 필요합니다. 기존에는 bean mapper라는 걸 지원하는데 이게 column명과 필드명이 일치해야지만 돼요. 그렇죠. 즉 camel case와 underscore로 우리가 이제 문법상 차이가 있으면 이걸 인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문법 차이를 인식해 줄 수 있는 별도의 mapper가 필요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 이를 이제 이해시킬 수 있는 mapper를 별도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Entity QL을 무조건 쓰시라 라고 권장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으로 저희는 사용하고 있냐면 사실은 이제 최선보다는 좀 차악을 고른다는 마음이었어요. JDBC template과 Entity QL 양쪽이 사실은 단점이 명확해요. 그래서 Entity QL의 여러 가지 설정들 혹은 제약사항들이 더 불편한 사람과 JDBC template이 갖고 있는 type safe한 개발이 어렵다는 점, 두 가지 중에 어느 게 더 싫은지, 그래서 덜 싫은 쪽을 선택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마무리인데요. 이번 세션에서 저는 뭐 여러 가지 JPQL 문법이나 QueryDSL 성능 최적화나 MySQL 성능 최적화 등에서 여러 가지를 좀 이야기를 해보았지만 사실 정리하면 딱 두 가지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ORM과 정통적 query 방식을 골라서 사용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JPA와 QueryDSL로 발생하는 query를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 팀에 신입 개발자분이 오시면은 제가 항상 요청드리는 게 두 권의 책을 읽는 건데요. 하나는 JPA 책이고요. 또 하나가 Real MySQL입니다. 내가 원하는 성능을 내기 위해서는 사실은 JPA 특성과 DBA 특성 양쪽을 이해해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혹시나 이 발표를 보시는 분들 중에 우리가 아무래도 뭐 DDD나 애플리케이션 성능 최적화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시더라도 DB 공부를 등한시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로 꼭 한번 DB 공부도 같이 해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긴 발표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나머지 다른 세션 발표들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